할부로 구매를 하면 5년 지나서 내 차가 되는 건데 장기렌트를 하면 5년 지나면 인수금을 몇 천을 더 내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근데 장기렌트는 도대체 왜 하는 걸까요? 이 짧은 쇼츠로 명확히 알려드릴게요. 장기렌트와 할부 10,000원 한 장 뭐가 싸냐? 라고 따져보면 결국 내는 돈은 또이또이입니다. 똑같아요. 초기 비용 0원에 장기렌트로 계약했을 때 월 납부 금액이 50만원 나오는 차량이 있다면 할부는 약 70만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할부는 거기다가 취등록세, 자동차세, 보험료, 건강보험료 상승이라던가 재산세 부분도 생기잖아요. 게다가 전액 신용대출로 잡히고요. 그럼 장기렌트가 훨씬 싸죠. 게다가 1억짜리 차를 진행을 해도 10원 한 장 대출로 잡히지가 않으니까요. 정수기 렌탈 같은 개념입니다. 근데 여기서 충격적인 함정이 있어요. 장기렌트는 만기 시 차량 인수를 하려면 잔존가치가를 몇 천만 원을 더 내야 되기도 하는데요. 이 인수 잔존가치는 장기렌트 신규 계약 당시에 정해지는데 계약 만료 시점에 예상되는 중고 시세보다 조금 싸게 측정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야 렌트 본사 입장에서 고객님들이 만기에 차를 반납하면 이 차를 인수받아서 중고로 팔아서 남겨먹을 수가 있는 거니까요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귀 기울여 주세요. 장기렌트로 이용한 고객들 중에 만기가 다가왔는데 차를 깨끗이 타셨다면 중고 시세를 알아보고 중고 시세보다 내 차의 인수 가격이 훨씬 싸다면 렌트사에 반납 안 하고 내가 인수해서 중고로 팔아서 몇백만 원 남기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중고 시세가 똥값이 되었다면 그냥 반납해서 렌트사 돌려주면 되는 거고요. 만약에 차량 정이 많이 들었다면 인수해서 쭉 타셔도 되는 거지요. 할부는 시세가 떨어졌어도 무조건 인수해야 되는 개념이니까요. 청라 전기차 사고나 BMW 불자동차 사건 터졌을 때 기억나시죠? 5년 후에 내가 계약했던 차량이 이런 안 좋은 이슈에 휘몰린다면 내 차의 중고값은 똥값이 되지 않겠습니까? 이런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는 게 장기렌트 리스라는 거죠. 하지만 렌트는 계약기간 안 지키고 위약하면 위약금 미친 수준입니다. 그러니 뭐가 좋다 나쁘다 말할 수 없고 개인의 상황에 맞게 하는 거죠. 그리고 할부와 렌트 총 납부하는 금액의 계산 공식을 캡션과 댓글에 달아놨어요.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읽어봐 주시고요. 여기까지 듣고서도 더 궁금하신 부분 생기실 겁니다. 저희 W렌트리스로 문의 주세요. 정진호 대표였습니다.